못다 핀 꽃 한 송이. 과거 어느 방송에서 46살의 한 여자가 자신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담담하게 말했지만 그 짧은 문장 속에 얼마나 많은 세월과 눈물이 담겨 있는지 들으시면 눈물이 나실 거예요. 19살에 가요제 대상을 받았어요. 30살이 되어도 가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40살이 되어서야 겨우 첫 앨범을 냈어요. 그리고 46에 방송에 나와 못다 핀 꽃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오늘은 그 못다 핀 꽃 한 송이라고 자신을 표현했던 그 여자가 지금은 어떻게 가장 아름답게 핀 꽃이 되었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 여자의 이름은 반가희입니다. 전라남도 영광 서해 바닷가 작은 마을에서 한 소녀가 태어났어요. 본명은 전순영. 아버지는 판소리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소녀는 매일 아침 아버지의 소리로 눈을 떴어요. 새벽부터 뒷산에 올라가 득음하는 아버지의 목소리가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죠. 맑고 힘찬 소리를 지르시는 아버지. 동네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순영아, 일어나거라. 아침 먹어야지. 어머니가 부르는 소리에 소녀는 일어났어요. 밥상 앞에 앉으면 아버지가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들어오시는 아버지. 오늘 소리가 잘 뚫렸어. 기분이 좋구나. 소녀는 아버지를 따라 마을 잔치에 갔어요. 아버지가 무대에 서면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신명나게 추임새를 넣었죠. 얼쑤, 좋다. 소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어요. 나도 저렇게 노래하고 싶다. 7살 때였어요. 동네 잔치에서 처음 무대에 올랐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노래를 불렀죠. 순영이 아버지 딸아이가 소리가 똑같네. 사람들이 웃으며 박수를 쳐줬어요. 아버지도 환하게 웃으며 소녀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우리 딸 잘했어. 아버지보다 소리가 더 좋네. 그날 이후로 소녀는 꿈을 꿨어요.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요. 중학생이 되었을 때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순영아, 너 소리 제대로 배워볼래? 좋은 선생님을 알고 있는데. 응, 아빠. 배우고 싶어. 공옥진 선생님이었습니다. 판소리의 대가시죠. 선생님은 소녀의 목소리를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목을 타고났구나. 열심히 하면 큰 소리꾼이 될 거야. 주말마다 기차를 타고 레슨을 받으러 갔어요. 몇 시간씩 기차를 타고 가서 선생님께 소리를 배웠습니다. 선생님은 대학 축제 공연을 할 때마다 소녀를 오프닝 무대에 세웠어요. 순영아, 오늘 대학교 축제에서 공연하는데 너 먼저 나가서 한 곡 불러볼래? 저요? 그런 큰 무대에서요? 그래.
내가 할 수 있어. 잘할 거야. 떨렸지만 무대에 올랐어요. 대학생들이 가득 찬 강당. 소녀는 판소리를 불렀습니다. 처음에는 떨렸지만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자 모든 게 사라졌어요. 무대가 끝나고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잘했어, 순영아. 넌 분명히 큰 가수가 될 거야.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해. 중학교 3학년이 되었을 때 소녀는 결심했습니다. 예술고등학교에 가야겠다고. 음악을 제대로 배워서 가수가 되겠다고요. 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아빠, 나 예고에 가고 싶어. 아버지는 기뻐하셨습니다. 그래, 우리 딸 꿈이 있으니까 열심히 준비해봐라. 아빠가 도와줄게. 그런데 그 겨울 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소녀는 매일 학교가 끝나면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계셨지만 소녀를 보면 웃으셨어요. 순영아, 학교는 잘 다녀왔니? 응, 아빠. 오늘 음악 선생님이 내 노래 들으시고 칭찬하셨어. 그래, 우리 딸 대단하네. 예고 시험 준비 열심히 해야지. 응, 아빠. 아빠 나으면 같이 연습하자. 아버지가 소녀의 손을 잡으셨어요. 그래, 그러자. 아빠가 빨리 나을게. 내가 큰 가수 되는 거 꼭 봐야지. 하지만 아버지는 나아지지 않으셨습니다. 겨울이 깊어갈 무렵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어요. 소녀는 너무 많이 울어서 눈이 퉁퉁 부었어요. 장례식장에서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딸을 얼마나 사랑했는데. 딸 노래 자랑을 그렇게 했는데. 장례를 치르고 집에 돌아왔어요. 너무 조용했습니다. 아버지의 판소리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늘 앉아 계시던 대청마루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며칠 후 어머니가 소녀를 불렀어요. 순영아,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응, 엄마. 미안한데. 예고는 못 갈 것 같아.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소녀는 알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집안 형편이 어려워진 걸요. 어머니 혼자 남매를 키워야 했으니까요. 엄마, 괜찮아. 나 예고 안 가도 돼. 순영아. 어머니가 울먹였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내 꿈을 못 이뤄주게 돼서. 괜찮다니까. 나 노래 안 할 거야. 공부 열심히 해서 빨리 취직할게. 그날 밤 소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어요. 소리 안 나게 어머니가 들을까봐 조심조심 울었습니다. 자신의 꿈을 접어야 했습니다. 가수가 되고 싶었는데, 노래를 계속하고 싶었는데, 이제는 그럴 수 없었어요.
아버지가 내가 큰 가수 되는 거 꼭 봐야지 하셨는데 이제 그 꿈을 이룰 수 없게 됐습니다. 하지만 1년이 지났을 때 소녀는 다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엄마, 나 노래하고 싶어. 아빠가 하고 싶었던 거 내가 할래. 어머니는 한참을 고민하셨어요. 순영아, 가수의 길은 힘들어. 돈도 많이 들고. 알아, 엄마. 그래도 하고 싶어. 아르바이트 하면서 할게. 엄마한테 짐 안 될게. 어머니가 소녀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그래, 해봐라. 내 아버지도 그걸 원하실 거야. 1993년 소녀는 19살이 되었습니다. KBS 목포가요제에 출전했어요. 떨렸지만 스스로를 응원하며 무대에 올랐어요. 하지만 노래를 시작하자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아빠, 보고 계시죠? 제가 잘할게요. 소녀는 혼신을 다해 불렀어요. 판소리로 다져진 목소리, 아버지에게 배운 호흡, 공옥진 선생님께 배운 기교, 모든 걸 쏟아냈습니다. 결과는 대상이었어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내가 대상을? 소녀는 트로피를 받으며 울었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아빠, 제가 해냈어요. 대상 받았어요. 집에 돌아와 어머니께 트로피를 보여드렸어요. 어머니도 우셨습니다. 잘했어, 순영아. 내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날 밤 소녀는 아버지의 사진 앞에 트로피를 놓았어요. 아빠, 저 대상 받았어요. 이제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앨범을 준비할 줄 알았습니다. 대상을 받았으니까요. 기획사에서 연락이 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4년이 지났습니다. 나이는 이제 23이었어요. 제1회 남인수 가요제가 열렸습니다. 또 출전했어요. 또 대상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대상이었어요. 이제야 가수가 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기획사와 미팅을 했어요. 앨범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곡을 골랐고 녹음 스케줄도 잡았어요. 드디어 가수가 되는구나. 아버지가 보고 싶어 하셨던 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구나. 그런데 무산됐습니다. 죄송합니다. 회사 사정상 앨범 발매가 어려워졌습니다. 기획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앨범을 못 낸다고 했습니다. IMF가 터졌어요. 경제가 어려워졌습니다. 많은 기획사들이 문을 닫았고 신인 가수를 데뷔시킬 여력이 없었어요. 그녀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대상을 두 번이나 받았는데 왜 가수가 될 수 없는 걸까? 무엇이 부족한 걸까? 그 후로 17년이 흘렀습니다. 17년. 참 긴 시간이에요. 23에서 40까지. 결혼하고 아이 낳고 키우기에도 충분한 시간이에요. 그 시간 동안 그녀는 무엇을 했을까요? 전국 노래자랑에 나갔어요. 지역 행사에서 노래했습니다. 작은 무대, 큰 무대 가리지 않고 불렀어요. 돈을 받지 못해도 괜찮았습니다. 노래만 부를 수 있다면요. 친구들이 말했어요. 야, 너 언제까지 그럴 거야? 나이도 먹었는데 이제 포기해. 아니야. 나 포기 안 해. 언젠가는 될 거야. 대상 2번 받고도 안 됐는데 뭐가 되겠어? 현실을 봐. 그럴 때마다 그녀는 대답했어요. 그래도 나는 노래가 좋아. 할 거야. 2014년 그녀는 40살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이미 애 키우고 있었어요. 누구는 결혼해서 잘 살고 있었고 누구는 직장에서 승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무명 가수였어요. 그런데 기회가 왔습니다. 작은 기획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디지털 싱글 한 곡 내보실래요? 크지 않은 기획사였어요. 큰 돈도 들어가지 않는 디지털 싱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평생을 기다린 기회였어요. 네, 할래요. 이별주라는 곡이었습니다. 이별의 아픔을 술로 달래는 여자의 마음을 담은 노래였어요. 녹음실에 들어갔습니다. 마이크 앞에 섰어요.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23에 데뷔했어야 하는데 40이 되어서야 첫 앨범을 내는 거예요. 서럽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19에 받은 대상 트로피 생각이 났고요. 23에 무산됐던 앨범 생각이 났습니다. 17년 동안 작은 무대를 전전하며 불렀던 그 시간들이 떠올랐어요. 노래를 부르는데 감정이 북받쳐 올라서 목이 메었어요. 우여곡절 끝에 녹음이 끝났어요. 프로듀서가 말하길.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진심이 느껴져요. 2014년 디지털 첫 싱글 이별주가 발매됐습니다. 40살의 신인 가수 반가희의 정식 데뷔였어요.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이 가수가 19의 대상을 받았다는 것을요. 23에도 대상을 받았다는 것을요. 17년을 기다렸다는 것을요. 하지만 그녀는 괜찮았어요. 늦었지만 이루었으니까요. 40이라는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가수가 됐으니까요. 2017년 두 번째 싱글을 냈습니다.
불타는 이 청춘이었어요. 43에 부르는 불타는 청춘. 웃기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녀는 정말로 청춘이었습니다. 43이지만 가수 경력은 3년째였으니까요. 늦게 핀 꽃이었지만 이제 막 활짝 피어나는 중이었어요. KBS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했습니다. 46이었어요. 다른 출연자들은 대부분 20대, 30대였습니다. 그녀는 나이가 많은 편이었죠. 사람들이 물었어요. 왜 나가요? 이미 데뷔한 가수잖아요. 알리고 싶어요. 제 노래를요. 더 많은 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요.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본선 무대에 섰어요. 판소리로 다져진 목소리를 들려줬습니다. 사람들이 놀랐어요. 저 목소리 좀 들어봐. 폭포수 같아. 가창력이 장난 아닌데. 괴물 보컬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준결승까지 올라갔어요. 하지만 준결승에서 떨어졌습니다. 아쉬웠지만 괜찮았습니다. 그래도 전국에 이름을 알렸으니까요. 그 중에 특히 한 사람이 특별히 도와줬어요. 트롯 여왕 송가인이었습니다. 송가인과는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였어요. 그녀가 트롯 전국체전에 나간다고 하자 송가인이 놀랐습니다. 언니 나가요. 송가인은 심사위원이자 팀 코치였어요. 단체전을 준비할 때 특별히 신경 써줬습니다. 연습을 도와주고 무대 구성도 함께 고민했어요. 언니, 이렇게 해보면 어때요? 언니 목소리가 여기서 확 살아날 것 같아요. 정말 고마웠습니다. 이미 스타가 된 송가인이 무명이나 다름없던 그녀를 이렇게 챙겨주다니. 방송 후 송가인에게 말했어요. 가인아, 정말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을 거야. 무슨 말씀이세요, 언니? 언니 실력이에요. 저는 옆에서 조금 도와드린 것뿐이에요. 이것이 트로트계의 아름다운 선후배 관계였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그녀의 삶은 조금씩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공연 제의가 들어왔어요. 2023년 MBN 현역가왕에도 출연했습니다. 박혜신을 상대로 이겼어요. MVP 우승 후보를 압도적 점수로 격파했습니다. 실력을 증명했어요. 그리고 2025년 DC 트렌드라는 곳에서 트로트 가수 투표를 했어요. 팬들이 투표를 하는 거였습니다. 5월부터 매주 1위를 했어요. 6월, 7월, 8월 계속 1위였습니다. 사관왕이었어요. 그리고 9월 1주차 106만 표가 넘는 표를 받으며 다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믿을 수 없었어요. 106만 명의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 투표를 해준 거예요.
팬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 소절만 들어도 감정이 밀려와요. 무대 위에서의 여유와 진정성에 매번 놀라요. 반가희님의 노래는 나의 일상이 되었어요. 요즘 가희님 무대가 그리워요. 그래도 언제나 기다릴 수 있어요. 진심은 통하니까요. 그녀는 눈물이 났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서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며 울었어요. 너무 고마웠습니다. 17년을 기다렸는데, 40에 데뷔했는데, 이제 51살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다니. 2025년 봄 전국 투어 콘서트를 했습니다. 삼남매 트롯 콘서트였어요. 서울, 대구, 부산. 특히 부산 공연이 기억에 남았어요. 영화의 전당 하늘연극장. 객석이 가득 찼습니다. 팬들이 그녀를 보러 온 거예요. 무대에 올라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시작됐습니다. 객석에서는 환호성과 함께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노래를 마치고 팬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40에 데뷔했어요. 늦었죠? 친구들은 다 포기하라고 했어요. 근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었어요. 말하는데 목이 메었습니다. 제가 23 때 앨범 내려고 했는데 무산됐어요. 그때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데뷔했으면 여러분을 못 만났을 것 같아요. 40에 데뷔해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객석에서 누군가 소리쳤어요. 언니 사랑해요. 그녀가 웃었습니다. 저도 사랑해요. 정말 고마워요. 2025년 11월 29일 그녀는 찬양곡을 하나 불렀어요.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조용히 담담하게 화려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진정성 있는 무대예요. 따뜻한 목소리로 위로를 받아요. 그녀는 답글을 달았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께 위로가 됐다니 제가 더 감사해요. 가요제 대상을 2번이나 받았고 17년을 기다렸고 40에 데뷔했습니다. 지금은 51살에 106만 표를 받으며 전성기를 맞이한 가수. 과거 방송에서 자신을 못다 핀 꽃 한 송이라고 표현했던 그 여자. 하지만 팬들은 말합니다. 반가희는 못다 핀 꽃이 아니에요. 지금 가장 아름답게 핀 꽃이에요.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40에 시작해도 괜찮아요. 50에 꽃 피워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기다렸고 17년을 견뎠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51살의 나이로 가장 아름답게 빛나고 있으니까요. 아버지가 보고 싶어 하셨던 그 모습으로요. 못다 핀 꽃이 아니에요.
가장 아름답게 핀 꽃 반가희입니다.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60이 됐든 70이 됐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가수들의 뉴스와 하이라이트 장면들을 따로 쇼츠로 만들어 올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기회만 주어진다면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트로트 신나영의 추천 가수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